이 비디오에서는 이 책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어, The Written Word, A Concise Guide to Style and Usage라는 책인데요. 어, by the publishers of the American Heritage Dictionary라는 어, 그러니까 이 여기서 publish 된 건데요. American Heritage Dictionary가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유명한 사전들 중에 하나예요. 음, 여기서 지금 제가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음, 여기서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제 첫 페이지부터 이제 쭉 보는데요. 어, 이제 글을 쓸 때 이렇게 단어를 단어가 이제 syllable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음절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capital면 capital 이렇게 하나 둘 셋 capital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뭐 음, sensation 그러면 sensation 이렇게 세 개로 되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syllable이 나눠지는데 문서를 작성할 때 단어를 단어가 이제 끊기면 끝에 이제 끊기면 어 그걸 이제 요즘에는 이제 앞에다가 align을 해서 이제 단어가 이제 끊기면 그 단어를 갖다 아예 앞으로 빼돌리는데 그게 좀 보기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음절에 따라서 그걸 divide를 하는 게 좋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syllable 이게, 이게 음절이죠. syllable S Y 어, L L A B L인데 S Y L syl 그다음에 L L A L B L이니까 그 S Y L 다음에 끊던지 그래서 아, 나머지 뒤를 앞으로 보내든지 아니면 syl 해서 S Y L L A를 해서 거기서 끊어서 B L을 뒤로 보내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끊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좀 단어 공부할 겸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서 지금 어, 그러니까 단어가 이제 저기 왜 그 악센트가 다 뜻이 달라지면 악센트가 다르게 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 얘기 몇 개를 여기 지금 예를 들었는데 그, 그 중에 하나가 project, progress, refuse, present, recollect예요. 그래서 요것만 설명을 드리고 오늘 이 비디오를 마치려고 해요. Project는 project 하면 프로젝트예요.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어떤 사, 추진하는 사업 같은 걸 프로젝트라고 하죠. 근데 project 이러면은 그, 그 projection 기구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영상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비춰가지고 이렇게 화면 뜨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그런 걸 프로젝트 한다 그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막 어떤 영상 같은 걸 이렇게 이, 어, 음, 영상 같은 거를 이렇게 띄우는 거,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발사하는 거, 이런 걸 프로젝트라고 그래요. 발사하는 거, 발산하는 것도 프로젝트라고 얘기할 수 있고 저기 드러내는 걸 프로젝트라고 얘기하는데 있고 네, progress는 어, progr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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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gress 그러면 이제 다 명사일 거고요. 그러니까 즉 발전이라는 명사이고 progress 그러면은 동사가 되는 거죠. 발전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refuse 그러면 이제 저기 이제 어, 거절하다 이런 뜻이 되지만 refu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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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use, <laughs> refuse, refuge, refuge, refuse, refuse 이렇게 되면은 어, 쓰레기 이런 뜻이에요. 쓰레기 이런 거 좀 이게 뭐랄까 어, 그러니까 waste 이런 거 갖다가 refuse라 그러기도 하거든요. 그다음에 present는 여러분 다 아시죠? present 그러면 현재 있다는 얘기고 present 그러면 이게 뭔가를 이렇게 선사하는 거. 그다음에 present 그러면 또 선물도 되죠. 그래서 present, present. 그러니까 현재 아니면 선물은 present. 그다음에 어, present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선보이는 거 이런 걸 present 아니면 이렇게 저기 이 중에 project하고 그러면 present하고 어떻게 다르냐? project는 좀 이렇게 뭐랄까 어떤 특수한 걸 갖다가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좀 발산하는 거고요. 프로젝트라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present는 약간 이렇게 뭐랄까 선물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어떤 새로운 이론을 갖다가 present 한다든지 이런 식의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recollect가 있는데 recollect 그러면은 다시 못한 수, 수집하는 게 되고 recollect 그러면 이렇게 과거의 일을 갖다가 다시 이렇게 기억하다 이런 이런 식의 얘기가 돼요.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